안녕하세요. 더건강입니다. 오늘은 재료 소개를 두 번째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쿠팡에서 직구로 주문을 했는데 오늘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할 때는 영양소가 좀 부족해서 보충제를 먹게 되는데요. 많이 드시는 것들이 칼슘, 마그네슘, 뭐 칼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쿠팡에서 이번에 주문할 때 보충제를 약간 주문을 같이 해봤는데, 자, 첫 번째로 포타슘이라고, 요거는 칼륨인데요. 칼륨은 붓기와 부종에 좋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탄고지 할 때 칼륨을 많이 드시게 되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거 칼슘하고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디 쓰리가 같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해지면 몸이 계속해서 불안한 불안장애가 나타나게 되고, 심장이 괜히 별일이 없는데도 계속해서 두근거리고, 별일도 아닌데 자주 놀라고 깜빡깜빡 놀라게 되고, 심지어는 공황장애도 오게 됩니다. 근데 저탄고지를 할 때 가장 많이 겪는 증상은 눈 밑에 떨림인데요. 이 떨림을 잡아주기 위해서라도 마그네슘을 먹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보충제는 마카입니다. 마카. 마카는 페루의 삼삼이라고 불려지고 있는데요. 이게 남자한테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사실은 여자한테도 굉장히 좋아요. 검색해보니까 보통 생리통에 좋다고 하고, 뭐 남자한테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아침 저녁으로 하나씩 드시면 아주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건 한번 주문해 봤고요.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 마카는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갑상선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갑상선 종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니까 갑상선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또 여성의 경우에는 호르몬이 불균형하게 일어나시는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무턱대고 막 드시면 안 되고 자기 몸을 봐가면서 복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르기닌입니다. 뭐 남성들 사이에서는 뭐 좋다고 소문이 나 있는 영양제죠. 아르기닌의 핵심 성분은 산화질소를 생성해 준다는 것인데요. 산화질소는 강력한 혈관 확장 물질로 동맥을 확장시킬 뿐만 아니라 유해산소라 불리는 활성산소의 중화작용도 한다는 것입니다. 뭐 복잡한 말이지만 쉽게 말하면 피로감을 자주 느끼시거나 수족냉증이 있으시거나 아침에 일어나실 때 피곤하신 분, 붓기가 많거나 부종이 많으시는 분, 또 혈액순환이 안 되시는 분, 다이어트를 지금 하시는 분들 등등 전반적으로 우리 몸의 노화 속도를 늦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게 남성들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여성들한테도 참 좋은 보충제입니다. 그리고 소개해드릴 제품은 기버터인데요. 제가 이거 포장을, 포장을 뜯어서 그러는데 이 제품이에요. 기버터. 기버터는 보통 버터의 왕이라고 합니다. 저탄고지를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아실 것 같은데요. 무가염 버터를 끓여서 물을 증발시킨 다음에 정제해서 만드는 버터인데 방탄커피 드실 때 재료로 많이 쓰십니다. 일반 앵커 버터나 알라 버터와는 냄새부터가 약간 달라요. 제가 이걸 한번 열어보면 냄새가 약간 달콤한 향이 나요. 그래서 방탄커피를 드실 때 요게 궁합이 가장 좋습니다. 냄새부터가 틀려요. 다른 거하고 완전 틀려요. 자, 먹고 싶은 버터 맛? 뭐 그런 맛입니다. 그런 냄새예요. 자, 그리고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피넛버터인데요. 이거는 마라나타 피넛버터. 제 영상 중에, 제 영상 중에 땅콩버터 쿠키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그 영상에 쓰인 제품입니다. 사실 피넛버터는 저탄고지와는 약간 어울리지 않아요. 왜냐면은 땅콩이기 때문에. 땅콩은 저탄고지와 맞지 않는데요. 정말 입에 뭔가 단게 먹고 싶어질 때 한 숟가락씩 드시면은 괜찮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이게 단 게 아니에요. 달지 않아요. 소금도 없고 설탕도 없고 그냥 고소한 맛입니다. 이거 한 숟가락 드셔도 탄수량 일 그램밖에 안 돼요. 자, 그리고 요거는 저번에 영상에서도 소개시켜 드렸던 누티바 코코넛 가루입니다. 마침 재료가 떨어져서 요거는 같이 주문을 했고요. 자, 요거는 치킨 스톡인데 저번에도 아마 설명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총 구백 그램짜리 개수로 따지면 한, 한 이삼백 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은 한 구천 원 이 정도 나오고, 유통기한이 내년 유월달까지니까 뭐 충분히 먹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도 큐브 하나당 일 그램, 뭐 거의 없는 수준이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바디아 제품, 요 바디아 제품을 애용하긴 하는데 이게 작년 가격하고 올해 가격하고 이 바디아 제품들이 가격이 다 올랐어요. 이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 가는 것들도 있어요. 이게 자체적으로 이 바디아 제품이 오른 건지 아니면 쿠팡 얘네들이 가격을 다 올려버린 건지 모르겠는데 가격이 좀 사악해졌습니다. 아, 이게 딱 좋은데, 이게 맛도 있고 딱 좋은데. 자, 다음 제품은 요 하인즈 apple cider vinegar. Apple cider 식초예요. 식초인데 이걸 한번 냄새를 맡아보면 사과 냄새가 강하게 나요. 이거 샐러드나 제빵할 때 조금씩 넣어보려고 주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요거 누티바 코코넛 만나인데요. 이거는 코코넛 버터예요. 코코넛 버터. 이게 저도, 저도 이제 되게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데, 누구는 굉장히 맛있다 그러고 누구는 뻑뻑해서 이게 뭔 맛이냐 이게 이런 분들도 있고 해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게 처음에 택배로 올 때는 이게 다 굳어 있거든요. 코코넛 오일이라 다 굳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저는 뜨거운 물에 좀 담가 놨거든요. 이제 액체가 된 상태인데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원래 흔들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은 밑에는 버터, 하얀색 버터가 이렇게 쭉 있고 위쪽으로 코코넛 오일이 이렇게 하얀 게 올라와 있거든요. 무색으로 된 오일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거를 잘 섞어 주셔야 됩니다. 이게 되게 뻑뻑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걸, 이거를 드실 때는 잘 섞어가지고 위에 있는 기름층, 오일층이랑 밑에 있는 버터층이랑 가-, 잘 섞어주셔서 드셔야 됩니다. 아씨, 굉장히 힘들어요. 자, 요렇게 걸쭉해졌죠? 요렇게. 자, 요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분은 요게 먹자마자 목, 목구멍이 팍팍 막힌다는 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맛보고 싶어가지고 음, 음, 한 번 더. 아, 아. <coughs> 이게, 이게 무슨 맛이냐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코코넛 가루 있잖아요. 코코넛 가루, 고운 코코넛 가루. 그거를 생으로 한 숟갈 먹고 부드러운 코코넛 오일을 한 스푼 먹은 그런 느낌이 나요. 이 밑에 깔려있는 이, 이 뭐야 이거 하얀색 이 부분이 굉장히 뻑뻑해요. 진짜로. 근데 맛은 있습니다. 맛은. 그냥 먹어도 맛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두 스푼, 세 스푼 이상 먹기에는 너무, 너무 뻑뻑해. 목에서 팍 걸려요. 한 번 더 먹어봐요. 달짝지근해요. 근데 <coughs> 막혀. 이게 입이, 입속이가 막혀요. 이것도 지금 성분표를 보니까 아빠 숟가락 한 숟갈로 드시면 탄수량이 일 그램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입이 좀 심심하다 하실 때 한 숟갈씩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이거를 사람들이, 어, 펫밤으로 드실 때 아이스크림처럼 그 얼음 틀에 넣고 얼리시면은 보통 이게 바밤바 맛이 난다고 그래요. 근데 약간 바밤바 맛도 나긴 해요. 하지만 바밤바는 아니라는 거. 맛은 나는데 바밤바는 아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실 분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해드릴 제품이 요 코코넛 랩입니다. 요거는 또띠아인데 또띠아. 제가 그 타코를 먹고 싶어가지고 이걸 한번 주문을 한번 해봤어요. 요거는 음, 탄수량이 굉장히 착합니다. 보통 마트에서 파는 또띠아들은 이 한 장에 보통 한 이십 그램 정도? 그 정도의 탄수량이 있는데 요거는 한 장당 사 그램, 사 그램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드실 수가 있어요. 제가 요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나, 냄새는 또 어떤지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한 장씩 낱개로 되어 있는데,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한 장씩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붙지 않게 한 장씩 되어 있고, 한 장은 제가 한번 꺼내 볼게요. 음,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냄새를 한번 맡아보면 뭐 이렇게 나쁜 향은 나지 않습니다. 코코넛 향이 약간 나고, 약간 재질은 그런 또띠아는 약간 이렇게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그냥 접으면은 이렇게 접으면 끊어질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요거는 제가 조만간, 어, 타코 만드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요걸로 한번 싸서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또 다음에 좋은 제품이 있으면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